음, 자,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이죠? 이게 몇 명이나 볼지도 모르겠는데 요즘에 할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미루다가 다시 이제 영상을 찍기 시작할 건데, 일단 위쳐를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너무 오래 안 하다 보니까 다 까먹어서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인서전시 샌드스톰으로 한번 날먹을, 아니 인서전시 샌드스톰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요거 영상 올라간 뒤에 위쳐랑 다른 것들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뭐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오늘 할 거는 이제 어 이런 aim이나 뭐 minimap 이런 HUD 없이 no HUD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어, 최대한 빠르게 다 올려보겠습니다. 되게 어색하네. 자, 일단 어, 시작해봅시다. 클래스는 고문으로 했고요. 이 엠케이 십팔을 쓰기 위해서 경계에 이제 홀로그램이나 뭐 사이트, 소음기 이런 거 다 달아놨습니다. 거의 full package고, 권총도 이렇게 엠구로, 문은 당연히 발로 차주고, 어, 이게 저번 맵에서는 암으로 플레이해가지고 상대도 저를 잘 못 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나도 잘 보이고 쟤도, 쟤네도 잘 보이니까 감안해서 플레이하도록 합시다. 게임이 생각보다 세밀하게 표현이 돼 있어가지고 뭐 연막탄이나 이런 거에 가리면 적들도 저를 안 쏘더라고요.
좋네. <clears throat>
Working on Alpha!
우리 팀은 다 죽었나? 아, 있네. 다행이다. 그 무전이라도 좀 하고 들어오지. 쏠 뻔했잖아.
On the ground now! Nice one, we got Alpha!
이제 여기 막아야 돼요. 늘 말했듯이 문은 발로 까주고.
Incoming! Yeah, I'm all right.
오우야. 화염병 주웠는데. 뼈 떨어지네. 지붕 아래로 숨어둡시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우, 피하식대라기 훨씬 힘든데? 그 팀이고 뭐고 많이 안 까네요.
Ah, shit!
원팀이고. 제압해주고. 뻥.
Hostiles on Alpha!
더 있을 텐데. 소리도 나는데. 연막탄을 뿌렸네. 아, 알파 점령이 끝났네요. 이게 생각보다 유아이 없으면 no HUD로 하니까 유아이가 없으면 너무 빡세가지고 얘네를 잘 따라다녀야 됩니다.
هجوم!
오! 얘는 이제 자폭병이에요. 테러리스트 집단이라 배에다가 저렇게 자폭 끼고 배에다가 치면 다 같이 죽습니다. 아군도 같이 맞았네?
어디 더 있나?
Stop that!
아, 미안하다.
Stop shooting! Messy motherfuckers!
어이, 이쁜 말하네. <clears throat> 설치해주고
Shit's gonna blow! Get the fuck back!
요거 누르면 저희 다 같이 죽는 거예요. <laughs> 멀리 가서 터뜨려 줍시다. 오, 뭐야 여기 적진이었네. 아이, 조준 왜 안돼. 처리해주고. 총알 부족할 텐데 보급받았어야 되는데. 이거 뭐야. 오, 비싼 수류탄. 여기 어디 있을 거거든요? 총알이 부족해서 보급 안 받으면 일 층에 있나? 아, 이거 맵 한번 봅시다. 여기 뒤에 있네. 뭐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죠. 밖에 있네. 좀 멀리 있네. 여기 있다. 어디 갔어? 어? 여기 있었네.
I'm a Charlie guy! Go, go, go! Hey, say something! I'm a Charlie, guys!
연막탄 주워주고 득템. 우리 팀 다 죽었나? 오씨, 저 뭐야. 다행이다, 나를 못 봐서. 위험하니까 빠른 장전 해야겠다. 탄약은 아까운데.
아, 내 총.
Got Charlie!
일단 점령은 했고. 아, 이거를. 아, 여기 적군 스폰 지점이구나. <laughs> 팀원도 없는데 너무 위험하겠네. 스폰 지점이었고요. 빠르게 복귀합시다. 너희 뭐하니? 여기는 이 층을 먹어야 편할 것 같기 때문에 저 친구들 저렇게 노는 동안 이 층부터 찾아봅시다. 일단 어디 있을 건데? 여기 약간 spawn point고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 어, 소리 들린다. 그럼 그렇지. 잡아주고. 어, 소리가 좀 멀리서 들리는데? 아, 이미 점령이 끝났네? 뭐야 이거. 어, 얘, 얘네가 이미 미션까지 끝냈어요. <laughs> 날로 먹었다. 오씨, 깜짝이야. 살짝 맵을 한번 더 봅시다. 아, 폭파도 끝냈고. 어, 오우, 이렇게 살았어. 아, 이게 뭐 맞은 거지? 수류탄인가? 아, 수류탄을 못 봤네.
Push out!
배경 이쁘죠? 배경이 뭔가 이제 현대 딱 시가전 느낌이라 뭔가 실제로 있을 법한.
All right, come on!
어디 올라와 이 녀석들. 저 건물인데 이렇게 아군 왜 진입 안 하고 뺑글뺑글 돌기만 하니? 에이아이가 고장났나? 죽은 게 아니었네? 맞죠? 도와주고 점령합시다. 어우, 샷건이었네. 위험했다.
Oh man, they didn't like that!
이제 소리 들어오니까 방어를 해야 돼요. 또 이, 이 맵을 배경이 참 좋아. 이게 이제 Precinct라는 맵인데 실제로 이런 이슬람 전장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완전 현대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막 사원만 있고 그런 맵도 아니라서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어, 왜 안 들어와 애들? 어디 있을 건데? 기침하네. 기침하면 이쪽에 있는 거예요. 얘가 보고 있으니까.
Loading!
어, 잠깐만. 아, 이거 자폭병인데. 자폭병은 쏴야 되는데 판단에 너무 느리겠다.
Up ahead!
빨리 돌아갑시다. 아, 저렇게 테러리스트 진영은 저렇게 자폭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저런 애들은 그냥 뛰어오면서 스위치 누른 애들이야. 삐리리 소리 나면 뭐 빠르게 죽여야 돼요. 죽이지 못하면 바로 죽기 때문에. 아, 이걸 밟네. 쏠 뻔. 아, 여기 이미 점령 끝났죠? 다음 포인트로. 어, 여기 너무 위험한데?
이어주고 하나 더 있고. 더 잡았나? 다 잡은 것 같죠? 또 문은 발로 까줘야 되고. 예쁩니다. 아, 이 디테일 봐. 이런 가정주택 같은 곳 한가운데 군수물품이 있는 것도 웃기지만 뭐 전쟁 중이니까. 그렇죠. 아, 저기 아파트 이런 것도 있고 마음에 들어요. 우리 팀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요. 이슬람 전사들이었고요. 안전하고. 어우, 동료 레이저로 비추고 그러면 안 되는데. B층에서 소리가 들리죠?
Reloading!
처리해주고. 아, 문이다. 어. 아예 발로 안 쳐지네. 발, 발목 나갔다 방금. 오케이, 점령 끝났고 넘어갑시다. 어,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뭐가 저 너머의 상점가 같은 곳인데 이쪽으로 우회해서 가봅시다. 뭐 정면은 우리 봇들이 알아서 해줄 거니까 전우를 믿는 자세.
Hey, hey, hey! I'm reloading!
그래, 너 reload.
아, 뭐야. 어, 여기도 너무 위험한 곳이었고. 마음이 급했죠. 몇 번 죽는 거야 이거 대체. 쉽지 않네 no HUD. 유아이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몰입은 더 되는 것 같은데 진짜 같아가지고. 솔직히 지도 보는 거는 국민들도 지도 다 보는데 인정해 주십시오. 아니, 나 섬광탄 먹으려고 했는데. 오. 아니, 대놓고 여기가 목표였구나. 됐나? 총이 사라지네. 오케이. 문은 미리미리 부숴줍시다. 편안. 아, 불편. 편안. 아, 불편하네. 오케이. 진짜 안 부수는 게 막는 데는 더 좋은데. 아, 이 드론 소린데 이거. 차 소리도 나네요. 저 자폭병이죠 저거. 차가 제일 위험해, 차가. 저, 저거 맞으면 갈리거든요. 어우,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너무 무섭다 저거. 어우, 저거 어떡해. 조심히. 차 안 보이는 데서 막아줍시다. 드론 소리 계속 나요.
어우, 난리네 난리야. 아, 나 총알도 이제 거의 다 썼는데. 아, 보급받는 걸 깜빡했구나 내가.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거든요? 어이, 다행이다. 어, 차 타지 말라고 던져주고. 어이, 지금 주변기에 총알이 몇 발인지 몰라서 권총이라도. 어우, 저거 좀 위험했다. 어우, 남의 총으로 연명 중. 이것도 총알 이제 없겠죠?
Enemy on the objective! Oh, shit!
아, 저거 어떡하지? 어우, 야, 저거 좀 어떻게 줘. 어우, 총이다. 아, 저거 또 탔네요. 근데 다행히 쏘기 좋은 위치에 있어. 어이, 총알 또 없어. 아, 권총도 이제 몇 발 없을 텐데. 큰일 났다. 아, 잠깐만. 저 아예 뭐가 없는데 어떡하죠? 안 돼. 어, 나이스. 아, 총알 완전 다 쓰고 이겼다. 어, 너무 빡센데? 칼 들려고 했었는데 쉽지 않네요. 어, 이 no HUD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no HUD가 너무 어렵다. 그 여러 번 하긴 좀 몇 번 죽기도 했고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